여러분 성우 마스터 안녕하세요. 여러분 성우 마스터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일단은 먼저 컨텐츠 시작 전에 자, 제 영상이 페이스북에 이제 올라갔더라고요. 여러분들 올라갔는데 이제 댓글들을 쭉 봤습니다. 봤는데 왜 이렇게 실냐, 억지 웃음 역겹고 뭐 실력 추하다. 물론 좋은 반응도 많아서 여러분들. 그리고 뭐 방송 그만하면 안 되냐, 단무 다 빠진 지가 언젠데, 난 왜 얘가 그냥 꼴보기 싫을까 등등 여러분들 아주 수많은 악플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좋은 반응도 있었습니다. 충분히 많았고. 네, 안녕하세요, 성시훈입니다. 이 촬영날 이후에 페이스북에 한 댓글을 보고 추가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저 영상의 악플들에 제가 죄송하고 고치겠다는 긴 내용이 담긴 장문의 답글을 달았는데 어떤 한 분이 지금은 이 영상이 삭제가 돼서 보여드릴 수 없지만 악플 달아서 정말 죄송합니다 시훈님. 옛날엔 팬이었는데 너무 많은 게 바뀌셔서 싫어지게 됐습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말 심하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이런 내용의 답글이었습니다. 저는 정말로 제 옛날 찐팬분이 현재 제가 바뀐 모습에 마음이 돌아서서 악플을 다신 상황을 처음 접했습니다. 그래서 뭔가 잘못됐다고 생각을 했고 과거 영상들을 많이 찾아보고 악플들도 많이 보면서 깊게 생각했습니다. 내 문제로 돌아선 팬분들이 정말 많겠구나. 진짜 이건 정말 죄송해요. 정말 미안합니다. 마음이 정말 많이 아픕니다. 전 악플들은 다 그냥 저 까내리려고 하는 건 줄 아는데 이런 댓글을 보니까 문제가 있었구나 라는 걸 알게 된 것 같습니다. 많은 피드백 글들과 악플들 보면서 공통적으로 가장 큰 문제점은 총 3가지가, 첫 번째 초심, 두 번째 억텐, 세 번째 억지 컨텐츠나 비슷한 컨텐츠 우려먹기. 먼저 초심. 정말 죄송합니다. 옛날과 정말 많이 달라진 게 맞습니다. 앞으로 초심을 찾는 것과 더불어서 더 발전시켜서 무한사랑로도 하면서 불편하시지 않게 선도 지키면서 할 말도 하는 그런 성시훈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앞으로 절대 초심 잃지 않겠습니다. 두 번째, 억텐. 방송을 더 재밌게 하고 싶다 보니 무리해서 텐션을 쥐어짜르는 억텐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억텐 없이 본연의 모습으로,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방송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세 번째, 억지 컨텐츠 및 우려먹는 컨텐츠. 제가 1일 1 업로드를 반드시 해야 된다는 의무감에 많은 생각을 하지 않고 심지어 하기 싫은데도 영상을 제작하여 업로드한 것들이 몇몇 있습니다. 그래서 억지 컨텐츠다, 우려먹는다라고 느끼실 만한 영상들을 보신 게 맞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확실하게 재밌고 좋은 영상들로 여러분들이 그런 불편함을 느끼시지 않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노력하겠다고 말씀드렸고 발전하겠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방향을 정말 잘못 잡은 것 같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앞으로 부족한 부분을 개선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저를 좋아해주신 많은 팬분들에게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리고, 또 제가 변할 거라는 걸 믿고 기다려주신 팬분들 역시 있을 거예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찐팬분이 마음이 돌아섰고 다시 댓글을 달아주신 것을 보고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됐고 책임감을 가지게 됐고, 제 팬분들과 혹은 저를 재밌게 봐주시는 분들 혹은 그냥 보시는 분들이 하시는 말씀들을 다 잘 듣고 소통하고 피드백해야겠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게 됐습니다. 저에게 해주시는 진심 어린 피드백이나 아니면 제가 듣기에는 악플로 보일 만하면 제대로 안 들은 것 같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앞으로 초심을 더 발전시켜서 여러분들이 행복할 수 있게 웃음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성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하고 또 그럼에도 좋아해 주신 분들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리고, 믿고 기다려주신 분들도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열심히 정말 소통도 많이 하고 좋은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다시 초심 찾고 좋은 모습으로 방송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뭔데 뭐야? 아, 근데 야, 뭔데 여기서 시작하네? 아, 근데 여러분들 모르가나가 진짜 짜증나는 게 뭔지 알아요? 그 장판 까는 거 있죠? 아니, 그 장판 까면서, 장판 까면 라인 클리어 다 되거든요? 아니, 그러면 이제 게임을 하기가 싫어. 아니, 이게 특징이 뭐냐면 모르가나가 장판에 깐다? 라인 클리어 다 된다? 난 뭐하지? 이거거든요, 여러분들? 아니, 라인 클리어가 진짜 좋아요. 잠깐만, 우리는 성시훈인데? 믿어.
아, 이거 봐. 와, 진짜 너무 얄미워. 어? 역시 문도! 젤리보다는 태국산 대왕 오징어지. 아, 너무 아프고. 어, 뭐야. 와, 유일력 thank you! 근데 강등받아도 이렇게 쉽게 해결된다고? 너무 고마운데 팀은? 띵. 자, 인장 사고 물약 사고 바로 탱크 보이에다가 텔. 그리고 손목 보호대 하는 척 하면서 늦었고. 풀 빼. 풀을 안 빼? 아니, 문도형! 문도형? 9분 00 풀체크까지? 문도형, 나 블루 안 먹을게. 여러분들 이거는 블루 안 먹어도 돼요. 왜? 정글이 저렇게 하자면 블루 줘야 된다고 난 생각해, 개인적으로. 너 성포 좀 쓸게. 잠시만 성포대 좀. 야, 피 반달 아니야? 이거 뭐냐? 야, 잠깐만, 이거 뭐야? 라이저 끝났는데? <laughs> 잠깐만. 야, 무섭다. 그만해라. 어? 잠깐만, 잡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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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먼저 사과잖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요. 제가 생각하는, 아우 씨, 깜짝 놀랐네. 넵. 화이팅. 자, 여러분들.
손목 보호대 정도 끝나고 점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미니 캐리 모드 on.
어, 뭐야? 이거 왜 안 샀어? 아, 나 큰일 났네. 띵. 여러분 신발은요, 그거 제가 그거 신었어요. 아, 갔다 왜 이리. 아, 미아핑 늦었다. 아이고, 아, 미안합니다. 미아핑이 늦었네요. 지시지시. 하지만 문도 600! 뭐야? 형님들 싸우지 마시죠. 거의 다 이겼으니까. 아, 화이팅. 야, 606 문도가 씨 40개 차이 이한테 하는 건 좀 선 넘지 않았니? 블라디미르 아무리 그래도? 괜찮아 여러분들. 근데 이런 싸우는 게임도 뭐야? 멘탈만 잘 이끌어가면 충분히 게임 이길 수 있어요. 아니, 야, 근데 top은 와, 또 이거 가주는 거 봐. 와, 또 가주네?
와, 문도 킹도다, 진짜 킹도. 아, 블라디. 오! 9. 아, 뭐야. 아, 뭐야. 아, 블라디 굳히다가. 근데 갓도 형님 다 해줄까, 설마? 갓도 형님이? 갓도 형님이? 갓도 형님이? 갓도, 킹도, 야, 킹도 뭐야? 이거 버그 아니야? 야, 이거 버그 아니야, 이거? 아, 이거 진짜 버그 아니야? 아, 이거 다이브까지? 오이? 오이, 오이. 이거 약간 선 넘는. 와, 뭐야! 문도 형, 방금 나 버그인 줄 알았어. 레전드였다. 형, 나 블루 한 번만 안 될까? 내가 mana가 없어서. 와, 죽잖아, 여러분들. 이거 얼마나 아름다운 착한 정글러야. K하면 죽잖아, 여러분들. 쉴드 바로 죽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말 안 걸게. <laughs> 여러분, 말 걸지 맙시다, 여러분들. 말 걸면 큰일 나겠는데? 띵. 와, 블라디 형 nice! Good! 정글탑 하드 캐리. 바로 칭찬해줘, 여러분들. 아, 근데 이렇게 해줘야 돼. 왜? 이렇게 해줘야 분위기가 화기애애해져요. 야, 역시 여러분들, 이게 내 모습이었어. 나 요즘 진짜 짜증이랑 화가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초심 찾을게요, 여러분들, 진짜로. 얼마나 무슨 일이면 행복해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아, 여러분 행복한 게 아니라 제 성격을 찾았습니다. 느려. 잡았죠? 얘 없거든요, 여러분들. 침착하면 돼요, 여러분들. 피하고, 피하고, 물약 먹고, 쉴드 씹고, W. 당황하지 말고 외쳐. 미, 드, 차, 이. 띵. 진짜 오로지 정글 형님의 캐리다. 사이드로 끝내던 해줘보지만 한 번만 한다. <laughs> 아, 오늘 뭐 하냐는데?
와, 근데 문도 형님 진짜 혼자서 게임 해주시네? 와, 아, 이거 싸웠으면 안 됐는데 물려가지고. 제시제시 사과 바로 해줘요, 여러분들. 사과 착실하게 하자, 여러분들. 게임을 이기는 방법이에요. 텔 됐어. 오, 레전드! 블라디 보여줘! 구야, 너 궁전멸 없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띵. 바로 사과해주고. 헐! 야, 3레벨 차인데 뺏겼다고? 이건 진짜로? 아, 형. 아, 진짜 왜 그래? 아, 문도 형 진짜 미안해. 형 없으면 이기기 힘들어. 우리 조합 좋으니까. 아. 와. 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이렇게 맞는 거는 블라디 책임도 있어, 여러분들. 왜 그니까 뭐라 해.
패배.
설마? 아, 설마 진짜? 아, 진짜 설마? 와우. 몽상. <laughs> 나한테 몽상을 하는 건가? 아, 문도 친구. 아주 그냥 재밌네. 재밌어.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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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